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미국 행정부가 우리나라를 포함한 아시아 또 나토 국가들의 국방비를 GDP 5% 정도 지출해야 된다는 그런 발표를 했습니다. 아시아 동맹이나 유럽 수준에 맞는 게 상식이라면서 현재 한국의 GDP가 GDP 2.8% 수준 66조 정도를 국방비로 지금 현재 지출하고 있는데 이것을 미 요구는 117조 정도 지출해야 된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상황에서 지금 뭐 경제를 살리겠다고 퍼주기 추경을 31조를 하고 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게 지금 이 상황에서 이런 짓거리가 제정신인지 묻습니다. 어쩌면 우리나라의 1년 예산 6분의 1을 국방비로 지출을 해야 되는 이런 상황이 오면 다른 재정 악화는 어떻게 처리하고 커버하겠습니까? 현재 이 정부는 미래에 관련된 우리나라 국민의 어떤 그 삶이나 안보적 가치나 이런 것은 안중에도 없습니다. 그냥 어떻게 국민들을 홀려가지고 이런 식으로 나라를 망쳐버리겠다는 매국행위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정부는 정말로 우리 국민과 이 나라의 존재적 가치를 위해서 정말 필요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심각한 상황입니다. 지금 션 파넬 그 미국 국방부 대변인은 오늘 19일 현재 피트 헤그세스 국방부 장관이 18일 상원 군사위원회 청문회에서 아시아 안보 대화에서 말했다고 합니다. 유럽 동맹들과 우리의 동맹, 특히 아시아 동맹을 위한 글로벌 기준을 선정했다라고 하면서 GDP 5%의 국방비 지출을 요구할 것이라고 합니다. 나토도 마찬가지고 아시아 동맹도 마찬가지고 여기는 우리나라와 일본도 포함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현재 GDP 2.8% 수준 66조의 국방비를 지출하고 있는 우리나라가 만약에 미국의 요구대로 한다면 거의 배 이상 배를 국방비로 지출해야 되는 이런 또 상황입니다. 그리고 관세 협상에서 미국과 아무런 이런 진척도 없는 상태에서 이런 국방비까지 이렇게 막대하게 지출하게 된다면 우리나라의 미래는 앞으로 정말 끔찍할 정도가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현 정부는 35조 이상을 추가 추경으로 지금 내세워서 그냥 퍼주겠다고 합니다. 이 퍼주는 게 과연 실질적 효과가 있을까요? 말 그대로 목마르다고 바닷물을 줘버리는 상황이 아니겠습니까? 이게 지금 나라를 망쳐버리겠다는 것인지 아니면 나라를 구하고 살리겠다는 짓거리를 하는 것인지 정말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 부분에 관련해서 정말 집중적으로 성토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국방비 지출 증액이 아시아 태평양 동맹국들이 안보 이익에 부합한다고 하면서 아시아 동맹들과 더 균형 있고 공정한 동맹 비용 분담을 하는 것은 미국 국민 이익에 부합한다라고 하면서 미 행정부는 우방들의 집요하게 요구할 것이고, 또 트럼프 대통령은 흔들림 없이 강력하게 주장을 해버릴 것입니다. 여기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관세 철강이나 이런 부분에 관련해서 지금 현재 50%의 관세를 부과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 기업들의 미래도 정말 끔찍해진 상황이 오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정상적인 재정 지출과 정상적인 외교를 통해서 나라가 더욱 강성해지고 국민들의 삶이 편안해지는 것을 원하는 것이지, 국제사회가 인정하지 않는 또 인정받지도 못하는 대통령 한 명 때문에 이 나라의 미래가 불투명해진다면 우리는 정말 심각하게 이 상황을 바라봐야 할 것이고, 그냥 이대로 넉넉히 있는 게 아니라 이 나라를 구하려면 국민들의 결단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특히 좌파들도 이 상황을 그냥 장난처럼 넘기지 말았으면 합니다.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은 막강한 통치력으로 인해서 전 세계에 미국의 우선을 주장하면서 미국의 이익을 위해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아무런 조치도 아무런 대책이 없는 그런 나라로 전락해버렸습니다. 지금 정부가 출범했다고 하지만 제대로 된 내각도 형성도 안 되고, 지금 이 국무총리라든가 모든 지금 내각 예정자들이 문제들이 심각한 사람들만 내세우고 있습니다. 국민을 얼마나 우습게 봤으면 이런 짓거리를 계속하겠습니까? 지금 미국은 우리에게 강력한 요구를 해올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나라 GDP의 5%를 지출해야 된다는 이런 국방 예산 증액부터 우리나라의 미래에 이렇게 산적해 있는 이런 악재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정부는 정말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과연 국민과 우리 자유대한민국을 생각하고 있는 건지 저는 묻습니다. 어쩌면 정부가 조기에 교체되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이재명 정부는 정신 차리고 국민을 위해서 과감한 결단을 내려야 될 것입니다. 안 그렇다면 국민들의 강력한 저항이 있지 않겠습니까? 국민을 부디 생각하는 그런 결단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